돌봄의 영성을 정말 일상에서 보여주는 사람들, 그분들의 이야기가 정말 궁금하거든요, 목사님.
음.
정말 참 은혜를 아는 조건 없는 돌봄자들을 만나신 적이 있나요?
우리 교회 그 한 권사님은 그래요. 가훈이 뭐냐면 최고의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자요.
음.
그러니까 자식들이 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남편이 벌어온 수입, 음.
음.
선물 들어온 거 전부 다 모아가지고요. 지나가는 어려운 사람들, 고통당하는 사람, 정신적으로 아파하는 사람들을 음. 최고급 식당에 데려다 놓고 극진히 대접해주고 부부가.
음.
심지어 뭐 고기가 들어오고 이러면 그걸 잘 요리해가지고 선교사님들 오시거나 목회자님들 오시면 그걸 다 요리해서 내드리고. 그러니까 이 남편 되시는 분은 집에 분명히 어제 고기를 갖다 놨는데 냉장고에 보면 아무것도 없고 김치. 그럼 어디 가서 뭐가 되냐면 교회 가면은 거기 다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아이고, 아이고.
음.
근데 그걸 너무 기뻐하시고 행복하시고.
음.
아이고, 세상에.
근데 그 아들이 지금 목회자가 지금 되어 있는데 그 그런 이야기를 그 자기 소개서에 썼더라고요.
음.
어머님이 평생에 그 실천하는 것이 뭐냐면 정말 가난한 사람을 주님처럼 대하고
음.
음,
최고의 하나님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드리자. 그것이 가훈이라 자기 인생에 그걸 잊을 수가 없다. 음. 그런 목회자가 되기를 원한다. 이런 사람이 있고요.
음, 음,
더 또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헌신하는 분을 위해서 우리 한 장로님은요, 그 권사님의 섬김과 돌봄에 너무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장로님이 그 권사님과 그 남편 되신 분에게 남 모르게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어요. 근데 그 권사님을 통해서 들었는데 자기는 평생 항상 섬기고 남 주는 것만 해왔으니까
음.
음.
다른 사람 다 받을 줄만 안 돼. 자기네들 만나면. 근데 이 장로님을 통해서 처음으로 자기에게 베풀어주고 섬기는 경험을 하면서 너무 자기는 감동이라고
받아봤어요.
음.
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저한테 간증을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장로님 어떻게 그런 일을 하셨어요? 남을 했더니 그렇게 많이 섬기는데 누군가가 격려해주고 돌봐줘야 되지 않겠냐고.
음, 음,
어, 너무 아름다운
어.
음.
나눔이네요.
근데 그 교회라는 것이 이제 그렇게 서로 돌봐주니까
음, 음, 음,
음.
초대교회 같은 거예요.
음, 좋다.
생동감이 넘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 아니겠어요?
음,
그런 이야기를 하려면 정말
네, 네.
끝이 없을
끝이 없다.
끝이죠, 끝이 없죠.
것 같아요.
맞아요.
끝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그냥 저희 아버님. 음.
음.
제 평생에 잊지 않는 사건이 하나 있는데, 저희 집 이제 아버님 목회하시면서 집이 조금 형편이 좋아져서 교회가 크고 커지고, 그래서 처음으로 침대라는 걸 저희 집에 들여놓게 됐어요.
어, 네.
내 침대.
어.
근데 그때는, 지금도 그런 분들 계신지 모르지만 그때는 그 침대에다 그냥 비닐을 싸놓은 채로 썼어. 음,
아,
아이고, 아이고.
아까워서.
맞아.
그러니까 안 뜯었어. 그 침대 들어온 날이에요. 그날이 수요일이었어. 근데 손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저희 집에. 아, 아까 잠깐 말씀하셨던 나병 환자들이었어요.
음.
그때만 해도 그 치료받은 사람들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뭐 그 구걸도 하시고, 근데 그분들이 몇 분이 굉장히 험상궂은 분들이 찾아오셨는데 갑자기 아버님이 그 이제 교회 올라가실 시간이 다 됐는데 밥을 차려주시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머님이 준비가 안 되는 상태에서 이제 약간 좀 투덜거리시는데 아버님이 화를 내시더라고요. 어, 천사들이 왔는데.
음.
그래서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막 했는데 밥을 또 마당에다 차려놓으니까 가지고 들어오라고. 그래서 방에서 식사를 하셨어요, 그분들이.
음.
그리고 예배 드리고 가라고. 그 예배가 끝나고 나서 이분들이 또 오셨어요. 근데 제가 우려했던 일이 벌어진 거죠.
음.
자고 하죠.
자고 <laughs>
어. 자고 가시라고. 거기까지는 좋았어.
침대.
침대에서.
그러더니 어, 저 마침 여러분들 오실 줄 알고
침대.
어.
어, 하나님 우리 집에 새로운 침대를 내 건데.
아.
그래서 침대에 들어가는데 아버님 뭐라 그러신지 알아요? 결정적으로 그 비닐 다 뜯어라. 어.
어.
만약에 그 비닐을 싸놓은 상태에서 이분들을 주무시라 그러면 이분들이 어떻게 생각하겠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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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거기서 제 침대에서 주무시고 가신 후에 제가 참 오랜 기간을 그 침대에서 잠을 못 잤어요.
음.
음.
뭔가 좀 찝찝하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음.
그분들 다 치유받으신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음.
음.
그때만 해도 뭔가 좀, 그리고 아버님은 너무 원망스럽게 생각했을 때가, 근데 그런 일들이 이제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음. 음. 음.
이제 나는 아버지가 왜 그러는지 몰랐어요.
음.
근데 나중에 성도들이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 그 비석에다가 그렇게 썼어요. 여기 사랑의 종, 어,
음.
음.
박아무개 아무개 목사 잠드시다.
음.
아, 이거였구나. 어.
음.
그냥 가까이서 제가 느꼈던 어, 그런 조건 없는 돌봄, 사랑?
음.
어, 아버님이 남겨주신 기억들이 좀 생각이 나가지고
음.
그냥 아버지.
제가 최근에 어, 건강, 아주 건강하고 좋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계속 건강해야 되니까 어, 주변 분들이 소개하셔가지고 어, 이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음, 그분들이 절대 이런 것들을 밝히기 원하지 않아서 그냥 어, 최 원장님, 김 원장님 이런 분이 있어요. 지방에서 아주 탁월하신 분들인데 지방에서 병원을 차려서 어, 좋은 병원들이 다 서울 경기권에 다 몰려 있으니까 거기서 어르신들을 돌보는 거예요.
음.
간호사분들도 달라요. 달래, 가면은 엄마 이렇게 쓰셔야지. 저는 진짜 엄마인 줄 알았어요.
음.
아,
간호사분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맞아.
그러니까 그 원장 선생님들의 그런 것들을 아셔가지고 선교사님들, 목사님들, 그 어려운 기독교인들을 이렇게 도와주시니까는 이게 병원 유지 비용 외에 본인이 이제 그 값을 대는 거예요.
음.
약값이나 이런 것을. 그 제가 하루는 걱정이 돼가지고 원장님 이러다가 병원 문 닫으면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할 수 없죠 뭐. 병원 문 닫으면은 그때 쉬어야죠. 이, 이참에 쉬어보죠. 이러는 거예요.
음.
진짜 그렇게 해나가시는 걸 보는 거예요. 전문가들은 가, 자기의 전문성이 제일 중요하고 그것으로 어, 이윤을 내잖아요. 근데 그것을 다시 섬김으로 가는 걸 보면서 그가 그 기독교인이고 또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다는 이유로 이렇게 베푸는 것을 볼 때 굉장히 그 좋았고 이름 밝히면 안 된다고 그런 사람들을 저는 보면서 저도 이렇게 어, 면역 주사를 맞으면서 이게 면역을 맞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감사했고 사실은 병원에서 어떤 정보라든지 그다음에 의술을 할 때 사람들이 배워간대요. 그거를 비용을 지불하고.
음.
근데 유튜브를 개설해서 그런 좋은 것들을 다 그냥 무료로.
아.
그래서 의사들이 그 유튜브를 봐서 의술을 서로 나누고 있는 거예요.
오늘 집에 가서 찾아봐야지.
네, 절, 절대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최아무개 <laughs> 김아무개, 최아무개.
<laughs> 김아무개, 최아무개 아니 그렇게 그렇게 하고 계시고 성령의 사람은 가까이도 있고 멀리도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